하나님의 숭고한 싸움. 고린도전서 15장 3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은 무엇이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 답을 얻기 위해서 결코 피해갈 수 없는 것이 바로 2000년 전 부활 사건입니다. 자연 법칙을 보면 죽음 속에 이미 생명의 씨앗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상 죽음은 죽음이 아니라 겉보기에는 뻣뻣하게 굳어버린 듯한 육체의 생명의 씨앗이 발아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생명의 한 과정일 뿐입니다. 생명과 빛은 반드시 승리하며 죽음과 어두움은 생명과 빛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전 단계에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일 뿐입니다. 이런 생각은 태초 이래로 온 인류의 공동자산이 되어 왔으며 현대화된 오늘날의 부활신앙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독교가 부활에 관해 전하는 메시지는 본질적으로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맙니다. 부활절은 어두움이란 아무것도 아니며 죽음 역시 생명의 한 과정일 뿐이므로 결국에는 빛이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식의 빛과 어두움의 싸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절은 겨울과 봄의 싸움이라든지 얼음과 태양의 싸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절은 하나님의 숭고한 사랑에 대항해서 싸우는 죄인들, 더 나은 표현을 들자면 죄 가운데 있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숭고한 사랑의 싸움입니다. 성금요일 그 싸움에서 하나님은 패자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패자가 되심으로써, 아니 스스로 패자가 되는 길을 선택하심으로써 부활절에 승리하셨습니다. 성금요일은 빛이 나타나면 그 모습을 감추어야만 하는 어두움이 아닙니다. 성금요일은 생명의 싹을 품고 그 싹을 틔우기까지 영양분을 공급하며 겨울잠을 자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성금요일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사람이 되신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인간에 의해 죽임을 당하신 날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 즉 하나님 자신이 죽으신 날, 하나님이 실제로 죽으신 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스스로 죽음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 죽음은 생명의 씨앗을 품고 있지 않은 완전한 죽음이었습니다. 그 죽음은 잠에 비유할 수 있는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성금요일은 봄이 오기 전에 거쳐야만 하는 전 단계로서의 겨울이 아닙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종말이며 죄 지은 인류의 종말, 인류에게 선고된 마지막 심판입니다.
이제 인류에게 남은 소망이 있다면 하나님이 영원으로부터 인류 가운데 그분의 권능을 행하시는 길뿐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이 세상 자연 법칙에 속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원으로부터 역사하신 초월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심으로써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자를 인정하셨습니다. 부활절은 불멸하는 영혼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에 관해서, 즉 하나님이 인류를 공포와 두려움에 떨게 하는 육체와 영혼을 포함한 완전한 사망으로부터 권능의 역사로 다시 살리신 부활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절 메시지입니다.